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장민호님을 응원해주시는 여러분과 오늘도 특별한 순간을 함께하게 되어 기쁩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 장민호님의 결혼식에서 가족들이 보여준 따뜻한 사랑과 감동의 이야기입니다. 부모님의 눈빛, 형제자매의 미소, 그리고 두 가족의 화합이 결혼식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 소중한 현장의 감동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장민호 결혼식은 단순한 두 사람의 사랑을 맺는 자리가 아니라 가족 모두가 함께 빛나고 감동을 나눈 소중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날 결혼식장은 화려한 장식보다 더 따뜻한 가족의 모습으로 가득 찼고 많은 하객들이 장민호의 가족에게 시선을 집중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의 부모님은 오랜 세월 묵묵히 아들을 지켜보고 응원해온 든든한 버팀목으로 이날 누구보다 감격스러운 얼굴로 아들을 바라보며 깊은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자랑스러움과 행복, 그리고 아들이 마침내 사랑의 안식처를 찾았다는 안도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형제 자매들 또한 빠짐없이 참석해 활기를 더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하객으로서가 아니라 늘 함께 걸어온 동반자처럼 장민호의 곁을 지켰습니다. 작은 부분 하나하나까지 세심하게 챙기며 결혼식이 원활히 진행되도록 도왔고 따뜻한 포옹과 미소로 신랑과 신부에게 진심 어린 축복을 건넸습니다. 이 모습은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만 느낄 수 있는 깊은 유대와 사랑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신부 측 가족 역시 정중하고 따뜻하게 맞이되며 두 집안이 하나 되는 순간이 연출되었습니다. 악수와 인사 속에는 서로에 대한 존중과 진실한 마음이 담겨 있었고 두 가족이 함께 웃고 축하하는 모습은 결혼식장을 한층 더 따뜻하게 물들였습니다. 이로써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이 아닌 두 가정이 하나로 이어져 새로운 길을 함께 열어가는 의미 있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특히 많은 팬들이 감동을 받은 장면 중 하나는 장민호의 가족이 무대에 올라 신랑과 신부를 축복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화려한 말이나 긴 설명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의 미소와 눈빛만으로도 아들을 향한 무한한 사랑과 믿음이 전해졌고 이는 결혼식에 참석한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리기에 충분했습니다. 팬들 역시 이 장면을 보며 가족의 힘과 사랑의 소중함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결국 장민호의 결혼식은 개인적인 행사를 넘어 가족과 부부의 사랑이 어우러져 완벽한 그림을 완성한 자리였습니다. 그곳은 두 사람이 맺어지는 순간이자 가족의 따뜻한 동행이 함께한 날이었고 이를 지켜본 모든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가족의 존재와 지지가 있었기에 이 결혼식은 단순히 아름다운 예식이 아닌 오래도록 기억될 진정한 사랑의 이야기로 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장민호님과 그의 팬들을 위한 재미있는 콘텐츠를 앞으로 더 많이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해서 장민호님을 응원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